짠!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주일 아침 잘 보내고 있나요? 자, 오늘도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귀엽고 깜찍한 피규어를 한번 개봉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볼 피규어는 먹을 수도 있고 볼 수도 있는 먹고 보는 피규어예요. 자, 오늘 개봉할 피규어는 바로 우쿵! 짠! 오늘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볼 피규어는 후루타 초코에그 슈퍼마리오 스포츠편 총 열 개를 한번 개봉해볼 겁니다. 우리 왜 예전에 지에스 이십오 씨에서 후루타 초코토이로 해가지고 포켓몬스터 뽑은 적 있었잖아요. 그거와 비슷한 거 같아요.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수원에 가서 들렸던 턴스톡스에서 구매해온 건데요. 여기 보니까 지금 슈퍼마리오가 축구를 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총 열세 가지 종류 플러스 한 가지 종류, 총 열네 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후루타 에그 슈퍼마리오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삼천오백 원짜리 피규어예요. 이 안에는 초콜릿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슈퍼마리오를 샀는데 슈퍼마리오와 마리지 형제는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 둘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저는 이 열 개 중에 마리오와 마리지 형제가 있을 것인지 지금부터 한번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친구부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이 상자를 열면, 오, 오? 에그몽인가? 야, 이렇게 에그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 요 상자를 한번 벗겨볼게요. 이렇게 초콜릿이 있고 이 초콜릿, 아, 이렇게 뜯어야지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구나. 초콜릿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에는 화이트 초콜릿으로 이렇게 차 있네요. 조금만 먹어볼게요, 한번. 아우, 다네요. 엄청 다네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초콜릿이 중요한 게 아니죠. 한번 개봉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짠! 어, 이 보라색은 뭐지? 자, 이렇게 열면은 어, 설명서와 그 다음 캐릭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얘 뭐야, 못생긴 애다. 짠! 첫 번째는 이렇게 야구를 하고 있는 와리오가 나왔습니다. 와리오가 한 손에는 이렇게 공을 딱 잡았어요. 캐치볼을 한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야구를 하고 있는 노란 모자를 쓰고 있는 와리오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초콜릿들은 제가 이 통에다가 따로 모아 놓을게요. 이거를 다 먹으면서 개봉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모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거 한번 개봉해 볼까요? 두 번째 슈퍼마리오 초코토이는 누구일 것인지, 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고 역시나 이렇게 초콜릿이 있죠? 이 초콜릿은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두 번째 초코에그는 누구일지. 하나, 둘, 셋, 짠! 어, 일단 다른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런 게 나왔는데요. 요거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얼굴을 짠! 두 번째는 테니스를 하고 있는 요시가 나왔어요. 코 봐봐, 코봉이야 완전히. <laughs> 자, 이렇게 등에 등껍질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테니스채를 들고 있는 요시예요. 어, 아직까지 마리오와 루이지는 나오지 않고 있는데 과연 나올 것인지. 자, 일단 두 번째는 테니스를 하고 있는 요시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세 번째에는 어떤 운동을 하고 있는 슈퍼마리오 캐릭터가 나올까요? 자, 뜯고 넣어놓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 둘, 셋, 짠. 오, 일단 다른 거다 또. 자, 다른 건데 과연 뭘까요? 얘는? 오, 얘는 뭐야? 얘도 한번 조립해 볼게요. 짠! 세 번째는 이렇게 야구 배트를 들고 있는 와루이지가 나왔어요. 아까 와리오가 이렇게 공을 잡고 있었잖아요. 아마 와루이지가 친 거를 이렇게 와리오 형이 딱 잡았나 봐요. 그래서 표정이 으으 아웃이네 으이 하는 듯한 표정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렇게 야구 배트를 들고 있는 와루이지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네 번째에는 과연 어떤 슈퍼마리오가 숨어 있을지. 이제 마리오가 나올 때가 됐는데 마리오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 초콜릿 풍년이다. 예. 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과연 하나, 둘, 셋, 짠. 오, 다른 거야. 오, 공주님인데? 짠! 네 번째는 테니스를 하고 있는 피치 공주가 나왔어요. 어, 지금 보니까 아까 요시도 이렇게 테니스를 하고 있었는데 테니스 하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나오나 봐요. 테니스, 테니스. 저기는 야구, 야구. 와우! 나름 이렇게 좀 세트처럼 맞춰지는 것 같아서 좋은데요? 자, 네 번째는 이렇게 분홍색 옷에 분홍색 라켓을 들고 테니스를 치고 있는 피치 공주가 나왔습니다. 오예! 자, 아직까지 제가 뽑고 싶어 했던 슈퍼마리오가 나오진 않는데요. 과연 이 다섯 번째에서는 슈퍼마리오가 나올 것인지, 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하나, 둘, 셋, 짠! 짠! 오, 일단 또 다른 거예요. 또, 또 다른 거, 또 다른 거. 말이 꼬인다. 오, 슈퍼마리오다! 오예! 짠! 와, 완전 멋있는 슈퍼마리오가 나왔어요. 이렇게 스노우보드를 타고 있는 슈퍼마리오인데요. 이야, 진짜 멋있다. 와, 역시 주인공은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야, 이렇게 멋진 포즈로 보드를 타고 있습니다. 야, 제가 뽑고 싶어 했던 슈퍼마리오가 이렇게 다섯 번째로 아주 멋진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예! <laughs> 좋다. 자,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이 여섯 번째는 과연 어떤 피규어가 나오게 될지. 자, 뜯고 자, 여섯 번째는 과연 하나, 둘, 셋. 자, 중복만 아니길. 아, 보라색? 잠깐만, 보라색? 누, 뭐지 이게? 아, 중복이네요. 자, 아까 첫 번째로 뽑았던 와리오가 이렇게 또 중복으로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중복은 와리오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하지만 아직 네 개가 남아있습니다. 이 네 개 중에 루이지가 들어가 있을 것인지. 자, 루이지 나와라 제발. 나올 때 됐잖아. 자, 으악. 자, 이제 일곱 번째입니다. 이 일곱 번째는 과연 누가 나올 것인지 중복만 아니기를 바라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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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다. 오, 다른 마리오인데? 오, 방망이 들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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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거 조립해볼게요. 짠! 와, 일곱 번째로 나온 마리오는 야구 배트를 이렇게 하늘로 비춰들고, 자, 내가 저쪽으로 홈런 치겠어 하는 듯한 표정의 마리오가 나왔어요. 와, 역시 주인공은 멋있어. 마리오 진짜 멋지다. 마리오 잘생겼다. <laughs> 자, 일곱 번째는 야구 배트를 하늘로 높이 쳐들고 있는 마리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덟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 여덟 번째는 어떤 토이가 들어가 있을지. 자, 요것도 뜯고. 자, 자, 여덟 번째입니다. 이 여덟 번째는 과연? 자, 짠. 우와, 와, 새로운 거다. 버섯이다. 와, 예. 짠. 이번에는 이렇게 아이스하키를 하고 있는 키노피오가 나왔어요. 이거 너무 예쁘다. 얘, 얜 진짜 귀엽다. 지금 마리오를 제외하고 다른 캐릭터 중에 제일 예쁜 걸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 이 키노피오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빨간색 하키 스틱에다가 그다음에 이렇게 이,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스케이트? 스케이트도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웃는 것 봐. <laughs> 너무 해맑게 잘 웃고 있죠. 아이 이뻐라. 자, 여덟 번째는 키노피오, 하키를 하고 있는 키노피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두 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과연 이 두 개에 제가 그렇게 뽑고 싶어하는 루이지가 들어가 있을 것인지. 자, 아홉 번째입니다. 이 아홉 번째는 누가 들어가 있을지. 하나, 둘, 셋. 자, 중복만 아니길. 자, 오, 오, 마리오. 오, 오! 축구공이 보였어. 와, 오, 마리오인데 다른 마리오가 또 나왔어요. 우와! 짠! 아홉 번째는 이렇게 볼 트래핑을 하고 있는 마리오가 나왔어요. 진짜 멋있다. 지금 마리오 제가 세 개를 뽑았는데 마리오 세 개 다 다른 버전의 마리오가 나왔습니다. 와, 오늘은 금손 모드 너무 좋아. <laughs> 자, 이렇게 아홉 번째는 축구공 트래핑을 뽕뽕뽕뽕뽕 하고 있는 마리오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루이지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과연 루이지는 이 안에 들어가 있을까요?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이 마지막 피규어 개봉할 때 혹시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과연, 자, 과연 중복만 아니길. 어, 아. <laughs> 아, 저 축구공. 아, 축구공. 축구공. 자, 이렇게 마지막도 공 트래핑을 하고 있는 마리오가 나왔습니다. 어, 방금 나왔는데 이렇게 세트로 같이 공 트래핑을 하게 됐네요. 어, 그래도 마리오 중복이라 저는 괜찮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와, 좋아 좋아. 짠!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 오늘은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과 함께 초코에그 슈퍼마리오 스포츠 편을 총 열 개를 한번 개봉해봤습니다. 제가 뽑고 싶었던 마리오 브라더스는 뽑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슈퍼마리오를 하나, 둘, 셋, 네 개나 뽑았어요. 이렇게 공 트래핑 하는 거를 중복으로 뽑았지만 그래도 마리오가 이렇게 나왔다고 하니까 좋네요. 괜찮습니다. 그 외에도 와루이지, 와리오, 요시, 키노피오까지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캐릭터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기 때문에 아래 댓글로 인기투표를 한번 해볼까 해요. 아래 댓글란에 어떤 운동을 하고 있는 어떤 캐릭터가 예뻐요 라고 댓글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축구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축구 볼 트래핑을 하고 있는 슈퍼마리오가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슈퍼마리오 네가 짱짱짱이야. 완전 좋아. <laughs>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슈퍼마리오 초코에그 개봉기가 재밌으셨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하기 안 누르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꾹 누르셔서 우리 함께 지니어스 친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